아니, 요즘에, 요즘이 아니라 내가 진짜 틱톡을 항상 시, 내가 틱톡으로 제일 처음 시작을 했잖아. 유튜브, 아니 에스엔에스를. 근데 내가 스타가 됐잖아. 아, 몰라. 스타가 됐어. 스타가 됐는데 막 겁나 까내리잖아, 외모를. 근데 있잖아. 음, 그 중에 외모가 괜찮은 애가 단 한 명도 없어. 애매하게 생겼거나 아니면 와, 이따구로 생겼네? 이따구로 생겼는데 남을 까네? 이따구로 생겼는데 감히 내 외모를 까네? 이런 생각밖에 안 든다니까. 존나 못생긴 애들이 주제 파악을 못해. 존나 빤 것들이. 아니, 제발 좀 지 와크 좀 봐. 어? 거울이 없어? 거울 깨졌어? 어? 거울 깨졌냐고. 거울 니 그냥 니 면상 보잖아? 니 눈이 안 썩는 게 대단한 거라고 난 생각해. 진짜 그 유전이 어떻게 된 건지. 야, 제발 좀 니 면상을 좀 봐. 면상 체크 좀 완료하고 좀 남을 까. 어? 니 존나 패고 싶어, 알겠어? 존나 패고 싶은 걸로 끝이 안 나. 어디서 남 면상을 까? 씨 같은 게 존나. 야, 못 배웠어? 가정교육 독학했어? 야, 난 잘생겼어. 너와 다르게. 어디서 깝쳐. 그냥 짜져 있어, 알겠어? 열등감 덩어리 개못생긴 쓰레기같이 생긴 게. 야, 네가 열등감이 없든 말든 내 할 바 아니고 네 얼굴에 만족하는 건 내가 이해하겠어. 아니, 이해도 못해. 네 얼굴 존나 못생겼으니까. 근데 못생긴 와꾸로 남 까지는 마, 알겠어? 그냥 짜져 있어라고. 어. 어디서 외모 외모거려. 별 생기다 씹다 뱉은 껌같이 생긴 게. 제발 좀 짜져라, 알겠어? 처맞기 전에.